경기도 군공항 이전 지원 조례의 제정 방향과 지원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입니다. 토론에 참석한 전문가는 수원 군공항 이전의 대안으로 경기도가 추진하는 경기국제공항을 꼽습니다.
첫 번째, 경기국제공항 건설하면서 수원 기지도 같이 가는 방향으로.
소음 피해를 입고 있는 시민들의 동참을 호소하기도 합니다. 화성 시민들이 경기국제공항 추진은 곧 수원 군공항의 화성시 이전으로 보고 있는 이유입니다. 이런 가운데 경기도의회에서는 경기국제공항 건설은 경제적으로나 항공정책으로나 실현 가능성이 없다며 이를 폐지하는 조례안이 발의됐습니다.
안 맞는 얘기예요. 경기국제공항은 군공항을 끼워 팔기 위한 또는 군공항을 속이기 위한 꼼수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진행이 안 되고 있다.
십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열리는 경기도의회 정례회에서는 군공항 이전 지원 조례안과 경기도 국제공항 유치 폐지 조례안이 함께 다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